한국인의 혈액 속엔 아메리카노가 흐른다는 말 들어보셨죠? 그런데 이 지독한 커피 사랑, 사실 100년 전부터 시작된 전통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조선의 마지막 왕 고종이 밤마다 즐겼던 검은 국물의 정체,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조선시대에는 스타벅스가 없었지만 대신 주막이 있었습니다. 주막은 단순히 술을 파는 곳이 아니라 사람들이 모여 정보를 나누고 소통하는 공간이었습니다. 특히 한양의 주요 주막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사람들로 북적였고 선비들이 모여 차를 마시며 시를 짓고 토론을 벌이는 장소였습니다. 현대의 카페에서 노트북을 펼쳐놓고 공부하는 카공족처럼 조선시대 선비들도 주막 평상에 앉아 과거 시험 족보를 공유하고 학문을 논했습니다. 주막은 조선판 스터디 카페이자 소셜 네트워크의 중심지였던 셈입니다. 차 한 잔 값으로 하루 종일 앉아있을 수 있었고 주인도 이를 크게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커피 대신 차 문화가 발달했습니다. 녹차, 홍차는 물론 생강차, 대추차, 인삼차 등 다양한 종류의 차가 있었습니다. 특히 선비들은 차를 마시며 정신을 맑게 하고 학문에 몰두했습니다. 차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정신 수양의 도구이자 교류의 매개체였습니다. 손님이 오면 가장 먼저 차를 대접했고 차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는 것이 예의이자 문화였습니다. 양반집에는 다실이 따로 있었고 귀한 차를 보관하는 것이 집안의 자랑이었습니다. 이런 차 문화가 후에 커피 문화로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됩니다. 주막은 단순히 음료를 파는 곳이 아니라 정보 교환의 중심지였습니다. 지방에서 올라온 선비들은 주막에서 한양의 최신 소식을 들었고 과거 시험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상인들은 주막에서 장사 정보를 교환했고 여행자들은 주막에서 길 안내를 받았습니다. 현대의 SNS나 커뮤니티처럼 주막은 정보가 모이고 사람들이 네트워킹하는 공간이었습니다. 주막 주인은 이런 정보들을 잘 정리해서 손님들에게 알려주었고 덕분에 인기 있는 주막은 항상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주막은 없어서는 안 될 소통의 광장이었던 겁니다. 특히 한양의 유명 주막들은 조선판 카공명당으로 불렸습니다. 과거 시험을 준비하는 선비들이 아침 일찍부터 자리를 잡고 책을 펼쳐놓고 공부했습니다. 주막 주인은 이런 선비들을 위해 조용한 구석 자리를 마련해 주었고 차를 무한 리필해주기도 했습니다. 일부 주막은 과거 급제자들이 자주 찾던 곳으로 유명해져 징크스처럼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합격을 기원하며 그 주막에서 공부하는 선비들이 줄을 이었던 거죠. 현대의 스타벅스에서 노트북 펼쳐놓고 공부하는 학생들처럼 조선시대 선비들도 주막에서 책을 펼쳐놓고 과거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시대는 바뀌었지만 카페에서 공부하는 문화는 이미 조선시대부터 시작된 전통이었던 겁니다. 1896년 2월 고종 황제는 일본의 위협을 피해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했습니다. 역사에서는 이를 아관파천이라고 부르죠. 이 시기 러시아 공사관에서 생활하던 고종은 처음으로 커피를 접하게 됩니다. 러시아 외교관들이 즐겨 마시던 검은색 음료, 처음 본 고종은 호기심 반, 두려움 반으로 한 모금 마셨습니다. 그 순간 고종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쓰면서도 달콤하고 향긋하면서도 강렬한 맛. 고종은 커피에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이후 고종은 하루도 빠짐없이 커피를 찾았고 커피 없이는 하루를 시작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조선의 황제가 서양의 음료에 빠진 순간이었습니다. 아관파천에서 돌아온 고종은 덕수궁 안에 서양식 건물을 짓기로 결심합니다. 바로 정관헌입니다. 정관헌은 서양식 건축 양식으로 지어졌고 내부는 화려한 샹들리에와 서양식 가구로 꾸며졌습니다. 고종은 이곳에서 매일 커피를 마시며 휴식을 취했습니다. 정관헌은 사실상 고종의 전용 카페였던 셈입니다. 고종은 정관헌에서 외국 사절들을 접견하며 커피를 대접했고 중요한 국사도 이곳에서 논의했습니다. 커피 한 잔을 앞에 두고 나라의 미래를 고민하던 고종. 그의 커피 사랑은 단순한 기호를 넘어 일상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정관헌은 지금도 덕수궁 안에 남아있어 고종의 커피 사랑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고종은 커피를 뜨겁게만 마시지 않았습니다. 여름에는 얼음을 동동 띄운 차가운 커피를 즐겼다고 전해집니다. 당시 얼음은 매우 귀한 것이었지만 고종은 겨울에 저장해둔 얼음을 여름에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차가운 커피에 설탕을 넣고 천천히 음미하는 고종의 모습. 이는 현대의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신하들은 처음에 뜨거운 커피도 아닌 차가운 커피를 마시는 고종의 모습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고종은 계절과 상관없이 커피를 즐겼고 특히 여름에는 차가운 커피를 더욱 선호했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고종은 조선 최초의 얼죽아였던 셈입니다. 고종의 커피 사랑은 신하들 사이에서도 유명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커피를 찾았고 중요한 회의 전에도 반드시 커피를 마셨습니다. 심지어 밤늦게까지 국사를 처리할 때도 커피를 곁에 두었습니다. 신하들은 고종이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신다며 건강을 걱정했지만 고종은 듣지 않았습니다. 커피가 정신을 맑게 하고 업무 효율을 높인다며 오히려 신하들에게도 권했습니다. 일부 신하들은 고종을 따라 커피를 마시기 시작했고 덕분에 커피는 점차 조선 상류층 사이에서 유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고종은 조선의 커피 문화를 처음 전파한 인물이었던 겁니다. 커피가 처음 조선에 들어왔을 때 사람들은 이 음료를 뭐라고 불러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영어 발음인 커피를 그대로 따서 가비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가비는 한자로 짜베라고 쓰기도 했는데 이는 중국에서 사용하던 표기를 따른 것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서양에서 온 탕이라는 뜻으로 양탕국이라고도 불렀습니다. 검은색 국물처럼 생긴 신비한 음료, 사람들은 호기심 반, 두려움 반으로 커피를 바라봤습니다. 처음 마셔본 사람들은 쓴맛에 놀라 얼굴을 찌푸리기도 했지만 설탕을 넣으니 묘한 중독성이 있었습니다. 가비라는 이름은 조선 말기부터 일제강점기까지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초기 커피는 엄청나게 비싼 사치품이었습니다. 수입에만 의존해야 했기 때문에 가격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한 잔 값이 쌀 한 가마니와 맞먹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서민들은 커피를 구경조차 할 수 없었고 오직 고관대작들만 마실 수 있었습니다. 커피를 마신다는 것은 곧 부와 권력의 상징이었습니다. 양반들은 손님이 오면 가비를 대접하며 자신의 부를 과시했습니다. 커피를 마셔본 사람은 자랑스럽게 주변에 말하고 다녔고 마셔보지 못한 사람들은 부러운 눈빛으로 바라봤습니다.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신분을 나타내는 상징이었던 겁니다. 커피가 조선에 본격적으로 퍼지기 시작한 것은 손탁 호텔이 생기면서부터입니다. 손탁은 독일계 러시아 여성으로 고종의 신임을 받아 한양의 서양식 호텔을 열었습니다. 손탁 호텔은 조선 최초의 서양식 호텔이자 카페였습니다. 이곳에서 커피와 서양 음식이 제공되었고 양반들과 외국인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손탁 호텔의 커피는 당시 최고급으로 유명했고 고종도 자주 찾았다고 합니다. 손탁 호텔을 통해 커피는 조금씩 대중화되기 시작했고 한양의 부유층 사이에서 커피를 마시는 것이 유행처럼 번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서민들에게는 먼 나라 이야기였습니다. 커피의 등장은 조선 사회에 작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서양 문물이 들어오면서 전통적인 차 문화가 조금씩 커피 문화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양반들은 손님을 대접할 때 녹차 대신 가비를 내놓기 시작했고, 이는 점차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또한 커피를 마시는 공간인 카페가 생기면서 사람들의 만남 장소도 변했습니다. 전통적인 주막 대신 세련된 카페에서 만나는 것이 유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조선 사회의 문화를 바꾸는 촉매제 역할을 했습니다. 서양 문물의 상징이자 근대화의 신호탄, 커피는 조선 말기 급변하는 시대를 상징하는 음료였던 겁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고 이어서 보세요. 고종은 커피 맛에 매우 예민한 사람이었습니다. 매일 같은 사람이 같은 방법으로 커피를 내렸지만 맛이 조금만 달라도 고종은 바로 알아챘습니다. 원두의 종류, 물의 온도, 설탕의 양, 이 모든 것이 조금만 달라도 고종은 눈치챘습니다. 신하들은 고종의 예민한 미각에 놀라 커피를 내리는 일을 더욱 신중하게 했습니다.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고종이 바로 알아채고 불쾌해했기 때문입니다. 고종은 사실상 조선 최고의 바리스타이자 커피 감별사였던 셈입니다. 고종이 다스리던 시기, 조선은 내우외환으로 매우 혼란스러웠습니다. 일본의 침략 야욕, 내부의 권력 다툼, 고종의 생명을 노리는 음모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음식에 독을 타는 것은 가장 흔한 암살 방법이었습니다. 고종도 이를 잘 알고 있었기에 음식을 매우 조심스럽게 먹었습니다. 특히 커피는 검은색이라 독을 타기 쉬웠기 때문에 더욱 신경을 썼습니다. 하지만 고종은 커피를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대신 더욱 예민하게 커피 맛을 감별했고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절대 마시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평소처럼 커피가 올라왔습니다. 고종은 습관처럼 커피를 한 모금 머금었다가 뱉어냈습니다. 맛이 이상했기 때문입니다. 평소와 달리 쓴맛이 더 강했고 뒷맛도 달랐습니다. 고종은 즉시 커피를 내린 사람을 불러 추궁했습니다. 알고 보니 누군가가 커피에 독을 탔던 것이었습니다. 고종의 예민한 미각이 목숨을 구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일화가 사실인지 야사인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당시 궁궐 안에서 널리 퍼진 이야기였습니다. 고종의 커피 사랑과 예민한 미각 덕분에 암살 음모를 피했다는 이야기는 신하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전해졌습니다. 이 사건 이후 고종의 커피에 대한 집착은 더욱 강해졌습니다. 커피를 내리는 사람을 더욱 신중하게 선발했고 커피 원두 보관도 철저하게 관리했습니다. 심지어 고종은 직접 커피를 내리는 방법을 배우기도 했습니다. 신하들은 고종이 커피 사랑이 지나치다며 걱정했지만 고종은 듣지 않았습니다. 커피는 고종에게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생명을 지켜준 은인이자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는 필수품이었습니다. 독살 음모도 막아낸 신비한 검은 음료, 고종의 커피 사랑은 조선 역사에서 가장 독특한 일화로 남게 되었습니다. 현대 한국인들은 세계에서 가장 커피를 많이 마시는 민족 중 하나입니다. 출근길 아침, 한 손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들고 거리를 걷는 직장인들. 이는 이제 한국의 일상입니다. 커피 없이는 하루를 시작할 수 없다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커피 사랑의 뿌리가 사실 고종 황제까지 거슬러 올라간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고종이 커피에 빠진 순간부터 한국인의 커피 DNA가 시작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조선 말기, 고종이 매일 커피를 마시며 국사를 처리했듯이 현대 직장인들도 커피를 마시며 업무를 합니다. 시대는 바뀌었지만 커피에 대한 사랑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는 얼죽아, 즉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겨울에도 차가운 커피를 손에 들고 거리를 걷는 사람들. 이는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독특한 문화입니다. 그런데 이 얼죽아의 원조가 바로 고종 황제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고종도 여름에 얼음을 띄운 차가운 커피를 즐겨 마셨습니다. 당시로서는 매우 획기적인 방법이었지만 고종은 개의치 않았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커피를 마셨던 겁니다. 현대의 얼죽아들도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자신이 좋아하는 차가운 커피를 고집합니다. 이런 모습이 고종과 닮아있지 않나요? 얼죽아 DNA는 고종 황제로부터 이어져 내려온 전통일지도 모릅니다. 현대의 카페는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곳이 아니라 사람들이 만나고 소통하는 공간입니다. 친구와 수다를 떨거나 연인과 데이트를 하거나 혼자 책을 읽거나 노트북을 펴놓고 일을 합니다. 카페는 현대인들의 제2의 거실이자 제2의 사무실입니다. 이는 조선시대 주막과 정확히 같은 역할입니다. 조선시대 사람들도 주막에서 차를 마시며 정보를 교환하고 소통했습니다. 고종 황제도 정관헌에서 커피를 마시며 외국 사절들과 만나고 국사를 논의했습니다. 시대는 바뀌었지만 카페의 역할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모여 음료를 마시며 소통하는 공간. 이는 시대를 초월한 인간의 본능입니다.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문화이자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고종 황제에게 커피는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는 필수품이자 정신을 맑게 해주는 도구였습니다. 현대인들에게도 커피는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가장 먼저 찾는 것이 커피이고 중요한 일을 앞두고 마시는 것도 커피입니다. 밥은 굶어도 커피는 꼭 마셔야 하는 현대인들의 모습. 이는 고종 황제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결국 커피 사랑은 시대를 초월한 한국인의 DNA인지도 모릅니다. 고종 황제가 조선에 심어놓은 커피 사랑의 씨앗이 100년이 지난 지금 활짝 꽃피운 것입니다. 여러분은 얼죽아인가요? 아니면 뜨아파인가요? 고종 황제께서 지금의 샷추가 아메리카노를 드셔보셨다면 뭐라고 하셨을까요? 댓글로 자유롭게 상상해주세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